네.
네.
그 제 친구예요. 그
네네.
네네네.
친구가 그 당시에 굉장히 머리가 좋았는데 그 성적표가 나오잖아요, 중학교 때.
네. 네.
그
예.
네.
성적표가 나오는데 이 친구가 성적이 너무 안 나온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성적을 어떻게 엄마한테 보여줄까 하다가 이분이 굉장히 머리를 쓴 게
어.
네.
네.
그 일단 종이에
네.
네.
컴퓨터로 뽑아냅니다.
네.
아.
비슷한 포맷을 가지고.
최대한, 최대한.
예, 예, 예.
하지만 뭐 이제 도장이나 이런 건 찍혀있지 않겠죠.
네.
음.
근데 뭐 이제 성적을 좀 좋은 걸로 하고
네.
네.
그거를 바, 그 교복 바지 주머니에 넣고 바로 빨래통에 넣습니다.
네. 아, 와.
아.
그 다음에 엄마가 빨래를 돌리셨을 때 그 뭐 날라가서
그러면 그 도장이 다 날아간 것처럼.
싹 없어지죠.
조금 보이는데 이게 이제 몇 구십삼 점 뭐 이렇게 써 있는
그러니까요. 괜찮은 거야. 예,
<laughs>
거죠.
와.
그분 천재예요. 지금 뭐, 지금 대통령
진짜 괜찮네요.
대박.
준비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진짜, 진짜.
예.
그래서 그분은 이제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혹시?
연락이 안 돼요. <laughs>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친구들이 연락이 잘 안 돼요.
<laughs>
예, 제가
왜 그럴까요?
근데 이거는 재밌다기보다는 되게 대단한, 약간 비슷한 케이스인데,
못되게 굴어서. <laughs> 예.
네.
왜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근데, 아니, 그러니까, 아는 이제 지인분인데, 그 왜 뉴욕에 뉴욕대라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한 케이스가 뭔지 궁금했어요. 예.
네.
네.
근데 고등학교 때 이제 어머니께서, 부모님께서 너가 뉴욕대를 가면
네.
네.
부모님이 차를 사주시겠다.
이야, 굿딜이네요, 굿딜이네요.
이렇게 정말, 정말 큰 거를 걸으신 거죠.
네. 파격적인.
근데 이 친구가 못 갔습니다.
예.
근데 못 갔는데 부모님한테, 부모님 이제 한국에 계시는데, 어, 붙었다.
아.
<laughs> 이건 범죄인데?
붙었다라고 거짓말을 해서, 그러니까 차를 받았어요. 차를 받고 나서, 그러니까요, 그냥 뉴욕으로 갈 거다.
그거 부모님 그거 확인도 안 하시고?
그래서 뉴욕에 이 친구가 날아간 거예요, 실제로.
와.
왜 부모님이 비행기표를 끊어주시니까.
네.
그래서 날아가서 거기서 편입 준비를 해서 진짜 엔와이유로 들어갔어요.
야.
그러니까 정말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자기의 거짓말을 진실로 만들기 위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차도 얻고, 어, 어떤 학벌도, 예, 얻었죠.
엔와이유도 정말 들어가고.
그런 분들이 이제 마음 조금만 나쁘, 나쁘게 먹으면 이제 그 미궁 사건이죠. 못 푸는 사건들이 이제 그런 것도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어, 근데 정말 대담한 것 같아요, 그 친구는.
예.
와, 진짜
와,
예.
대단한데요, 정말 그 사람은?
어, 잡혀가겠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 어머니한테 그 유학생 학비를 받아서 어디다 썼겠습니까?
당신 할 얘기 있어요?
네.
<laughs> 어디다 썼을까?
<laughs> 뭐라고요?
왜 렌즈가 늘어날까? 예, 카메라 렌즈가 늘어날까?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예.
전 모르는 일인데요.
그래서 거짓말하다 뭐 들켜본 적이나 혹시 뭐 그런 거 있으신가요?
아, 진짜. 아, 뭐 그런 일이 많겠죠.
그쵸, 뭐.
너는요? <laughs> 아직?
<laughs>
<laughs> 아직은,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예. 예.
근데 너무 자잘한 거짓말이다 보니까,
예.
네. 생각도 잘 안 나죠.
예,
그러면 이제 뭐
너무 많이
정말 뭐.
걸려서 이제 뭐 많이 혼났다거나 맞았다거나.
하니까.
거짓말로 맞은 적은 없어요.
어.
저는 웬만하면, 아, 그러니까 정말 거짓말을 할 거면 정말 아예 모르게 하든가.
음, 그, 그만큼 완벽한. 네.
그러니까 너무 큰 거를 거짓말을 잘 안 하죠. 그리고 뭐, 이제, 좀 웬만하면 솔직하게 얘기하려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맞아요.
아.
마음이 편하니까. 그렇죠.
아까 오는 길에 아버지한테 전화 오셨었잖아요, 재하
네. 네네.
네.
씨.
네네.
굉장히 아버지랑 친한 사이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어.
아버지랑 친하죠.
아, 약간 반말도 하시고.
예.
예.
네.
아버지랑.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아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보기 좋았어요. 제가 아버지랑 대화를 잘 못 나눌 편이라서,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때
아.
좀 저희랑 아버지랑 좀 거리가 있는데,
얘기했었는데.
네.
아.
그 거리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좀 더 심해지는데, 예.
음. 근데 누나가 계시잖아요. 아무래도 나이 차가 아버지가 또 연세가 더 많으시니까.
그렇죠. 예, 예, 많으시죠. 예. 그런데, 예. 그것도 제가 고일 때부터 떨어져 살다 보니까 이 갭을 줄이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저, 이게 좀 내용이 좀 진지하게 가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이게 갭이 저희 아버지랑 좀 있었어요.
예.
네.
그런데 이제 저희 누나랑 아버지랑 그렇게 사이가 썩 좋지가 않아갖고,
예.
네.
누나가 뭘 이거를 관계를 해결해 줄 것 같진 않으니까, 그리고 아버지는 이미 연세가 많이 드신
예.
그쵸, 그쵸, 그쵸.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변하긴 힘들 것 같다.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변하자 마음을 먹고
어.
예.
약간 다가갔어요.
제가 먼저, 예, 제가 먼저 어프로치하면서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에요.
아, 저, 저도 그걸,
좀, 좀 살갑게 굴고, 예.
네.
저도 그거를 시도해봤어요.
네.
네.
근데 싫어하세요? 예, 살갑게 굴고
<laughs> 예.
네.
와서 이제 대화를 많이 걸고 이래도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아버지가 원하는 게 뭘까? 라고 고민을 했을 때 아버지는 그냥 어, 너 잘 되는 거야 라고 말하세요.
네. <laughs>
근데 잘 되기까지의 과정에서 이제
네.
네.
아버지한테 대하는 걸 물어봤는데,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아버지가 되게 살갑게 대해주세요. 장,
어, 예, 예.
아, 네.
장난도 좀 이렇게 좀 많이 치시고 뭐 늦게까지 뭐 집에 안 들어가면은 뭐 어우야 너무 열심히 공부하지 마라 재하야 뭐
음,
<laughs>
이러시면서 안 하는 거 뻔히 아시는데 어, 그런.
어, 예,
농담도 좀 하시고.
예, 그렇죠.
아, 네.
음,
참 방송이 잘 되는 날에는 이 시간 분배가 안 되네요.
맞아요.
<laughs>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laughs> 아우 진짜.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다음 질문으로 급하게 한번 넘어가 보죠.
네.
우리 디제이 주혁 씨한테 작가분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살면서 했던 가장 큰 싸움. 원, 투, 쓰리.
뭐 저는 뭐 싸움을 많이 해본 편은 아니에요, 사실.
어떠세요?
네.
음.
예, 진짜 싸움은 정말 안 해봤어요.
네.
왜냐면 제가 약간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있어요. 세 번은 참자.
아,
예,
아, 세 번.
좋네요.
그래서 두 번째 너무 화가
네.
네.
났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아, 세- 한 번만 더 참아야 되겠다는데 그 다음에 안 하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렇죠.
맞아요.
아.
어, 화는 남아있는데 때리지는 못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싸우지는 못하는.
차, 참기로 했으니까.
예, 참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못 때린 적이 많은데 뭐 한 세 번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생각해보면.
네.
그 세 번째 때는 제가 중일 때인데 이게 첫 싸움이, 아, 예, 두 번째 싸움이구나.
언제 싸웠어요? 예. 음. 네.
이게 근데 지금 싸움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정말 이렇게
예, 두 번째 싸움인데.
주먹 다짐.
주먹 다짐을 하신 걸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근데 또 어린 나이였어요. 그러니까 어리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누가 봤을 때 멋있는 싸움이 아니고 그냥
큰 싸움이 되지는, 예.
아, 그,
이거죠, 이제 이거.
정말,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제가 굉장히 키가 작은 친구가 있었는데 저한테
네.
네.
매달려서
네.
네.
말싸움을 하다가 제가 아, 됐어 이러고 제가 이렇게 갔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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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막 와 소리 지르면서 제 키가 조그마신 분인데
<laughs> 네.
네.
제 뒤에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올라타신 올라타신 다음에 머리를 막 이렇게 때린
엎혀갖고, 오. 어,
야, 거의
거예요.
유에프씨네요, 유에프씨.
유에프씨네요, 진짜.
아, 근데 아프지 않았어요.
아.
<laughs> 그 왜냐면 또 화가 나면 별로
네.
맞아요. 이게, 맞아요.
안 아프잖아요, 맞아도.
예, 이게 몸에 피가 확
느낌을
예.
돌면서.
잘 못 봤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거 맞고 있다, 이거 안 아픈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네, 예.
얘를 이제 벗어나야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네.
그러다가 아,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
네.
네.
뒷발질밖에 없겠다.
어,
<laughs>
그래서 뒷발질을 딱 했는데 낭심을 맞은 거예요.
야, 예. 아이고.
아이고.
그 친구가 갑자기 급하게 화장실로 가시더라고요.
야. 예.
<laughs>
근데 또 제가 화가 나 있는 도중에 아, 미안한 거예요. 이분이 예, 미안한 거예요.
그 와중에 또.
그래서 화장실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수도까지 이렇게 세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울었어, 울었어.
눈물을 훔쳐내고 있어요. <laughs> 너무 아파서 낭심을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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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갖고
그래요.
진짜 아프죠.
예.
아프죠. 네.
맞아요.
그 친구한테 지금 성적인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성분들은 몰라요.
예.
<laughs>
그 친구한테 지금 그 예,
맞아요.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결혼하는데 하자가 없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네.
그래요.
근데 왜 싸운 거예요?
그냥 말싸움하다가 기억도 안 나요. 왜 싸웠는지.
그쵸. 솔직히 어렸을 때
아, 왜 싸웠는지.
되게 작은 거였어요.
그냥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싸우고.
예.
네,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뭐, 다른 거는 또.
다른 건 이제 뭐 초등학교 때
네.
네.
제가 축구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축구하다가 이제 다른 학교 타 학교 육 학년 때 많이 싸웠어요.
네. 아, 그런 거 많아요. 맞아요, 진짜.
예. 다, 저 육 학년 때.
형님이 몇 학년 때? 육 학년 때.
맞아요.
예.
다른 학교 육 학년이라.
그런 거 많아.
예, 근데 그쪽에 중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 치사하게.
아, 그거 진짜 치사하다.
예.
치사하게.
그래서 도망쳤어요, 우리가.
아, 예.
그러니까 육 학년인 육 학년 애들끼리 있을 때는 저희가 싸움을 했는데,
그 중이를 보면은 무조건 도망쳐야 돼요. 예. 예.
네.
중일이 오면 안 안 되죠.
그러니까 막 이제 싸울 것 같이 했는데 갑자기 중일이 어디서 나타나는
예.
그러니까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육 학년이 이제 몸도
중학생은.
특히 육
다르고,
그렇죠. 예, 몸이 달라.
학년이 보는 중일은 정말 커요.
너무 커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갭이
예,
맞아요.
확 바뀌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학교가 바뀌어버리니까
레벨이.
그래갖고 어, 너무 겁먹어갖고 예,
아.
도망갔던.
도망가다가 이제 그
잡혔나요?
잡혔어요?
아니 내려가는 길에
예.
네.
그 축구 같이 했던 친구, 우리를 화나게 한 친구 아닌데
예.
예.
다른 그 학교 다니는 친구를 잡아서
예.
그 친구는 무슨 죄예요?
예, 불쌍하죠.
진짜.
<laughs> 전 때리지 않았어요.
<laughs>
예.
전 때리지 않았지만 이제 패싸움
예.
아.
같은 약간 그런 걸 했었죠.
그쵸.
예.
다 어렸을 때 추억이 있죠, 그런
그러니까요.
그렇죠.
또 막 패싸움 한다, 뭐, 그래서
것들이. 맞아요.
예.
결국에 안 하고, 뭐, 별별 일이 다 있죠.
진짜 결국엔 하는 경우도 있고.
<laughs>
<laughs> 저는 근데 패싸움 같은 구경하러 많이 갔어요.
아.
예, 저는 약간 그렇게 노는 친구들이랑도 친하고
네.
맞아요. 저도 약간 그랬는데,
안 노는 친구들이랑 친하고 가운데 사이여서 예.
두루두루. 어.
저는 옛날에 그, 여자 학생들이 싸우는 거예요.
예. 아, 캣파이트.
그러니까, <laughs>
아.
어우.
전문 용어죠, 전문 용어.
<laughs>
근데, 어, 이게 재밌는 거야.
예.
이게, 이제, 저희가, 제가 임원을 하고 있었는데, 육 학년 때.
네.
네.
무슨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그 왜 임원진들 회의
예, 예, 예.
예, 예, 예.
같은 거 하잖아요. 근데 여자애 두 명이 싸움이 난 거예요.
어, 그냥 이런, 뭐, 얘기를 하다가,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그리고 원래 둘이 사이가 안 좋았지. 그래서 그것도 구경하러 가지고 회의를 막 빨리 끝내고, 그러니까요.
아. 뭐 머리 잡잖아요, 여자.
예.
머리 잡고 막 싸우죠. 주먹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이야.
막 우리가 또 철없이 또, 야, 뭐 얼굴 때리면 이 점, 막 이러면서 점수를 막, 몇 다 교장실에 끌려갔었던.
<laughs>
어.
진짜, 말리지는 않고, 그냥.
너는 임원 돼가지고는, 그러니까요.
재하 씨 또 거기서 사회 받겠죠.
그러니까요.
예.
아, 지금 들어가나요? 막 이러면서, 아!
<laughs>
머리 잡나요? 막 이랬었는데.
그때도 여자가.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laughs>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요.
그랬었던 기억이 있네요.
음. 저는 중삼 때 그 친구들이 이제 패싸움을 한다 그래서 다른 학교, 타 학교랑 저희 또 뭐 연합 뭐 이런 거 있었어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창피하지. 지금 생각하면
아,
맞아요.
창피하지만 뭐 학교들끼리 모여서
학교끼리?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연합인데 연합이 이제 싸움이
어, 네.
네.
붙어서 저는 구경을 하러 갔어요.
네.
네.
근데 그쪽 친구들이 이제 다른 학교 친구들을 불렀는데 그 중삼 학생들이,
네. 네.
음.
중삼 학생들이 전부 하나같이
네.
네.
그 하얀 와이셔츠와 정장을 차려입고
네.
조폭이야?
<laughs>
<laughs> 어, 진짜요?
구두 그 왜 펠에 흐모
그 반, 반짝.
예.
<laughs> 그렇게, 어, 빼라.
있잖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구두를 그 가짜겠죠.
예.
네.
예.
그런 거 이제 다 하나같이 맞추고 사십 명이 온 거예요. 사십 명.
야, 근데
대박.
예.
<laughs> 진짜요.
무섭겠네요.
그리고
보면은.
포스가,
무서웠는데 그래서 이제 한, 학, 연합 쪽에서 이제 한 명씩 나와서 싸움을 시작했는데
네.
네.
세 명째 이제 손을 든 거예요. 우리 쪽에서.
아, 이렇게 일 대일로 붙였는데,
어.
예. 너무 싸움을 잘해갖고.
야, 무서운
예.
와.
분들이시네요, 진짜 그분들.
그분들 지금 좀 뭐 아니 콩밥 드시겠지.
가스 배달하고 계시겠죠. <laughs>
<laughs> 짜장 셔틀?
<laughs> 짜장 셔츠.
<laughs> 예, 아, 뭐 잘 된 친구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네.
그래요, 맞아요.
그렇게 제일 무서운 친구가 그 당시에 그렇게 놀다가 고등학교 때 정신 차리고
네. 네.
정신 차리고.
공부하고 대학교 잘 간 친구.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애들 많아요.
제일 친구. 예.
그리고 막 경찰 하겠다고 공부 열심히 하고,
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예, 그런 분들
맞아요.
특공무술 배워갖고 막, 예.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조폭될 것 같은 친구가 형사되고 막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참, 사, 사회의 부조리가 이게 참.
영화에서 나올 법한.
어쨌든 이제 일이 남았네요.
일 위 말씀해주세요.
일 위 남네요, 일 위.
예.
예. 이거는 그나마 최근인데,
예.
네.
제가, 그- 제가 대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넘어갈 당시였는데,
네. 네, 네.
네.
한번 칠 대 일로 싸운 적이 있어요. 제가
오,
오,
일 위고, 예.
전설의 칠 대 일.
진짜
이야.
야.
싸운 적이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 이제 노상방뇨를
네. 네.
네.
하려고, 제가,
네, 네.
시작은 좀 전설적이질 않네요.
진짜 저렴, 저렴하네요.
예.
예, 친구와 이렇게 어떤 이제 치- 술집 옆에 있는 언덕을 이렇게 걸어 올라가고 있었어요.
네.
어, 예.
근데 우리들끼리 재밌어서 우- 얘기를 하면서 웃고 있었는데,
예.
네.
그쪽에서 내려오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약간 눈이 마주쳤구나.
네.
예, 눈이 마주쳤어요. 근데 제가 그 친구가 눈을, 네, 눈을,
우리나라는 사람들을 못 쳐다보겠어요. 나는 진짜
그러니까요.
눈을 안 피하는
무서워갖고.
뭘
거예요.
그러니까요.
쳐다보냐고, 그냥.
저보다 어린 것 같은 눈을 안 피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냥 저는 이렇게 웃으면서 그냥 계속 얘기를 했어요.
네.
예, 예.
네.
그냥 에이, 뭐 술 먹었으면 저렇겠지.
야, 진, 예.
네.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친구랑 이제 노상방뇨를 하고 있는데
흥미진진하네요. 예.
네.
이제 뒤에 멀리에서
예.
네.
그 언덕 그 부분에서 이제
네.
욕을 했구나.
막 야, 놔! 막 이런 소리 들리는 거예요.
네.
아, 이제 내가 뭐 저 사람이 날 쳐다봤다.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뭐 뭐 할 거야?
막 이러면서, 야.
이런 소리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싸움이 나겠구나.
네.
성격이 있는 친구구만.
제가 이거 안경을 벗고 시계를 풀어서 핸드폰이랑 지- 친구한테 이렇게 줬어요.
네. 예. 예.
싸움이 날 것 같아서 곧.
예.
아, 준비가 다 되셨구나.
그런 것도 싸우다가
예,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았어. 그, 그 친구들.
어, 사,
괜히 또 안경
예, 예.
만만해 보였구나.
깨지고 이러면 또 아깝잖아요.
예, 그리고 되게 아까워요,
그러니까요.
뭐, 맞아요.
사실. 싸- 맞을 땐 몰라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면, 아, 이게
아, 내가, 아, 내가 이거 좀
아, 왜 이게 깨져가지고는.
돈까지만 해요.
그러니까요.
빼놓고 좀 하지.
피부야 재생하지만 안경은 재생하지 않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친구한테 딱 줬는데,
예.
네.
그 친구가 혼자 올라왔더라고요.
네.
네.
그냥 막 이제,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욕을 하고, 이제 막 하는데, 제가 이렇게 너무 웃겨갖고, 저보다 어- 너무 어린 것 같아서, 제가 가만히, 예, 가만히 있다가,
실갱이를 좀, 예. 예. 네네네. 아, 나 얘기 들은 것 같아요.
네.
몇 살이야? 이렇게
예.
네.
물어봤어요.
네.
네, 계속 막 욕하고 있는 친구한테 몇 살이야?
네.
이랬어요.
네.
그랬더니 팔 구래요. 네, 그 당시에
어, 그러니까 두, 두 살, 예.
저, 제, 제 친구네요. 제 친구네요.
그 당시에 팔 구가 그 십이 학년일 때였을
네.
아,
겁니다.
아.
그렇죠.
술을 마시면 안 되는 나이예요.
아,
<laughs>
예.
그러네요.
근데 술을 마시고 또 이제 술 기운에 또 혼자 올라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이 뭐 어린 나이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
그래, 한번 봐주자.
아, 알았으니까 그냥.
또, 그, 주혁 씨께서 대학생 입장이니까
예.
그러니까요. 또,
그게 훨씬 또 어려 보일 수 있어요.
그 제가 또
어린애랑 싸우기도 또
맞아요, 맞아요.
제가 마- 많은 점수를 줬던 게
그렇고.
예.
예.
이 친구가 어우 그래도 술 기운인데
예.
예.
혼자 올라왔구나.
어, 그러니까요.
어, 친구들 끌고 온 게 아니고, 아.
그래서 예, 혼자 올라왔구나. 그래서 제가 어우 기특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 뭐 알았어.
<laughs>
가마 그냥
예.
예.
가 가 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뒤에서 우르르 올라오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 저한테 올라오기 전에
고등학생들이.
예.
친구분들한테 야 들어가서 싸움 날 것 같으니까 애들 데리고 와 이러고 저한테 먼저 올라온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제가 거기서 화가 난 거예요.
이 자식이 기특하게 봐줬는데.
예, 화가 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예.
네.
그쪽에서 일곱 명 있었어요.
네. 음.
여자분 두 명이랑 남자 일곱 명 있었는데
네.
네.
이겼어요.
싸웠어요. 근데 이긴 것 같아요.
어, 그럼 됐네요, 뭐.
안 돼, 그 친구들이 싸움을 되게 못했어요.
오. <laughs>
<laughs> 되게 못했어요. 막 제가 이렇게 옆을 여기 여기 허벅지 옆쪽으로 이렇게 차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 거기 맞으면은 되게 앞 서 있지를
굉장히 아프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못해요.
예. 우-
그
맞아요, 맞아요.
욱하고 쓰러지고.
친구가 한 대 딱 맞더니 지금 로우킥 까는 거냐? 이래.
<laughs>
<laughs> 어린 친구니까 어린 친구니까 딱 이러더니 지금 로우킥 까는 거냐?
그쪽은 레전드였네요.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 친구 많, 저한테 많이 맞았고 그, 그 친구들 중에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그쪽은 자신이 레전드가 되려고 했네요. 네.
재밌네요.
굉장히 막 이렇게 막 까불고 이런 친구 있는 거예요. 막 괜히 욕도 더 크게 하고 그래서
예, 예. 예, 예.
네.
그 친구를 중심 그 친구를 중심적으로 때렸어요.
그런 친구들 꼭 있어요, 주위에서. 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팔십삼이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어이쿠. <laughs> 어이쿠.
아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팔십삼이 팔십구랑
같이
같이 술을
술을
술을 마.
먹어요?
마신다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그때 이제 형인 걸 알고 또 밴쿠버 사이가 좁다 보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냥 죄송하다고 하고 그냥 그분한테 이제 얼굴 맞았는데 예, 손바닥으로 때려주셔서 감사했어요.
죄송하다고. 그쵸.
이 거리에서 주먹으로 맞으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예.
<laughs> 그 짧은 거리에서. 네.
예, 뭐 하여튼 뭐 그래서 제가 진 것처럼 됐지만 결론적으로 칠 대 일로 싸운 거 이겼죠.
네. 야오.
근데 이제 점점 이게 그 당시에는 그래도 또 주혁 씨가 이 혈기 왕성할 시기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화도 막 나오고 그랬어요.
네네네네.
점점 이제 나이가 계속 사람이 현실적이게 되고 이제 뭐 아유 이거 잘못하면 내가 돈을 물어줘야 될 수도 있고.
아유, 아유.
그 내가 또 이게 나가면은 또 이게 또 얼마고.
그러니까요. 이미지도 또 그렇고.
아, 뭐 이미지 생각은 안 해요.
<laughs>
더 바뀔 수가 없어요. 더 나빠질 수 없어요. <laughs> 어찌됐든 간에. 예, 뭐 그래서 뭐 그냥 그런 싸움 추억이 있었죠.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원만 씨 거는 다음 주에 저희가 <laughs> 다음 주에 이게 원래 이
시간이, 네. 저도 <laughs>
아니, 안 돼,
회 분이잖아요. 이 방송 이
그래 이거 이거 이 방송
제, 안 돼.
주분이야, 이 주분 오늘 방송.
이 회분이에요. 이 회분. 예, 이 주.
근데 원만 씨께서 너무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그냥 좀 더 연장만 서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요. 공부해야 돼요.
나도 해야 돼요.
<laughs> 아니요, 저 정말 이거 안 돼요.
근데 한 오 분만 하자. 알았어요. 그럼 다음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주에.
요거를 좀 우리가 또 예고로 아, 이 원만 씨 질문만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질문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아, 근데 질문이 별로 안 세네.
<laughs> 재미없다, 재미없다.
예, 별로 안 세요.
제가 나 딱
<laughs>
질문이 뭔가 예고로 할 만한
보는 순간 재미없다.
아.
질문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맞아요. 모든 분들이 공감하시겠죠, 여기 있는
네.
공감을 좀 얻어보자, 그러면.
분들이. 예.
그 처음 유학 갔을 때 느낀 가장 큰 문화 차이 원, 투, 쓰리 이거예요.
원, 투, 쓰리.
근데 요런 건 어때요?
네.
우리 다음 주에는 시작하자마자 이, 이 코너로 시작하는 건 어때요?
네. 예.